여러분은 지금 이승국쇼를 보고 계십니다. 이도저도 1.6탄 됐나요? 5주차? 드디어 페달이 도착했습니다. 커즈와일 서스테인 페달. 이 피아노랑 같은 브랜드는 아닌데 이 모델은 어떤 제품이랑도 호환이 된대요. 아, 이거 너무 고급스러운데? 맨발로 누르기 좀 미안하니까 발 씻고 올게요. 그리고 양말까지. 처음이니까. 약간 새 신발 사면 그 무엇도 발등에 떨어지지 않게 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보통 첫 번째 흠집이 날 때까지만 딱 그 마음이 가요. 한 3시간? 4시간? 길어봐야 2, 3일? 저는 이 영상이 완성되기 전에 맨발로 이걸 치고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됐어요, 됐어요. 페달을 안 밟았을 때, 페달을 밟았을 때. 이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기분이 좋아져서 더 열심히 연습해요. 퀄리티가 올라가요. 어쩔 수 없이. 사람의 마음이란 그래요. 그렇다고 안 틀린다는 건 아니죠. 이 뒷부분을 이번 주 꼭 완성할 겁니다. 하루 만에 맨발. 뭐 그렇죠. 네, 그런 겁니다. 새 물건은 귀찮아지기 전까지만 아끼는 거예요. 아, 뒤가 어려워요. 앞부분은 이제 제법 자신있게 칠 수 있어요. 예술가처럼. 6월 30일 금요일, 쇼미더머니 6를 하는 날입니다. 원래 이렇게 본방으로까지 챙겨보진 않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래퍼들이 이번에 프로듀서로 대거 나와갖고 본방을 보고 있네요. 그렇다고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을 겁니다. 연습하면서 보면서 연습 해야죠, 뭐. 다이나믹 듀오! 다이나믹 듀오 입장하겠습니다. 도끼 박재범, 지코 and 디언.
Very low. 그리고 타이거 JK BZB. 이거 리액션 영상 아니에요? 이도저도 피아노 연습 영상. 네. 잠깐만 보고 합시다.
엄청 크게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보고 연습하겠습니다. 진짜로.
지금 전국에서 랩 잘하는 친구들을 다 여기 모인 것 같아요. 정말 잘하는 친구들을 뽑아갈 거예요.
오늘은 7월 1일 토요일, 친구 결혼식에 다녀오는 길입니다. 좀 피곤하지만 또 해야죠. 왜냐면 정장을 입은 날은 최대한 기분을 내야 되니까 오래 입을 수 있는 만큼 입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러면 상반신밖에 안 나오잖아요. 앵글을 바꿉시다. 그쵸? 이거죠. 아, 이게 초창기에 쓰던 앵글 같은데? 초심으로 돌아갔어. 왠지 두 번째 장 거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 라이언 고슬링 따라잡기! 넥타이를 매나? 라이언 고슬링? 매네요? 다시 매야지 그럼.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올바른 코스프레에 올바른 멜로디가 깃듭니다. 가봅시다. 두 번째 장까지. 빰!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렵네요. 여기가 악보상 두 번째 페이지 끝이거든요. 사실 조금 더 완벽하게 치는 걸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의 집중력은 딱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머리가 안 돌아가요, 연주를 하면서. 안타깝네요. 내일을 기약합시다. 고로 이 영상은 월요일이나 되어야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한다고 특별히 엄청 더 잘해지진 않네요. 뒷부분을 연습해야죠 또.
참 다 된 것 같은데 항상 새로운 페이지를 맞이하면 좌절의 연속. 그래도 이제 조금씩 끝이 보이는 것 같죠? 8월이 오기 전에 한번 끝내봅시다. 오늘의 교훈, 산 넘어 산, 첩첩산중. 괜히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이죠. 이승국쇼 이도저도 Mia와 세바스찬의 테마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천재 이승국의 이승국이었고요. 여러분은 이승국쇼를 함께하셨습니다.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구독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랑 댓글까지 해줘요.
네, 바이바이.